아닌데 저거는 저건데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아닌데 뭐 롤알못임?
제가 강의하는 게 너무 그런 것들을 절대적으로 믿지 마세요. 물론 좋은 건 맞아요. 좋은 건 맞는데 절대적인 건 없습니다. 2018년 11월 27일 시즌8 프리시즌 현 미드 메타 강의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분들이 뭐 top은 카일네 top도 하고 bottom도 하고 정글도 하는데 왜 오늘은 미드만 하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까도 원딜 bottom도 해주시면 안 되나요? 하시는데 제가 이번 프리시즌에는 다 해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확실치 않고 약간 제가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건 미드밖에 없다 보니까 일단 당장은 그래서 일단 미드만 찍는 거고 다른 라인보다도 일단 제 유튜브에서 미드가 제일 잘 나가니까 미드 메타를 찍는 거고, 그리고 다른 라인 같은 경우도 말했다시피 그냥 제 의견이 100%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그냥 뭐가 좋은 것 같은데? 뭐 그런 것들은 있어. 뭐 예를 들어서 뭐 top 빅토르, top 도벽 빅토르 뭐 이런 거는 좀 사기긴 하지. 원딜은 뭐 당연히 루시안 이런 게 좀 당연히 OP고 그런 것들이 있긴 한데, 네, 뭐 당연한 것들 빼면은 이제 여러분들 다 알잖아요. 근데 top 도벽 빅토르 뜬 것도 알고 원딜 루시안 짱인 것도 아니까 뭐 그런 것들 빼고도 이제 나머지 것 그런 거 강의하기가 좀 애매해서 그래서 이번에 미드만 확실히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가 알려주는 이 메타나 이런 거에 대해서 네, 너무 절대적으로 생각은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항상 그런 거야. 제 강의 같은 부분은 유튜브에 널리고 널렸지만 뭐 다른 유튜버분들 강의도 몇 개 있을 거 아니에요? 물론 일단은 천상계 유튜버 강의라는 것 자체가 컨텐츠가 많진 않아. 좀 한정돼 있어요. 다섯 손가락도 안 되지. 사실 많아봤자. 애초부터 유튜브는 좀 강의라기보다는 좀 예능 같은 부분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강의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제가 강의하는 게 너무 그런 것들을 절대적으로 믿지 마세요. 물론 좋은 건 맞아요. 좋은 건 맞는데 절대적인 건 없습니다. 그리고 티어도 낮으면 낮을수록 마찬가지예요. 티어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메타에 의존하는 건 사실이야. 그러니까 뭐 브론즈 같은 경우는 메타에 영향받지 않아. 네, 뭐 이런 게 대표적인 예죠. 뭐 실버, 골드, 플레, 다이아 분들도 뭐 들으면은 자존심 상하겠지만 영향을 받진 않아요, 사실. 그러니까 물론 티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영향을 이제 받긴 받겠죠. 근데 이제 덜 받는 것 뿐이지. 결국은 뭐 다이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다이아도 무슨 장인이 있어? 뭐 무슨 장인 있어? 뭐 모데카이저 장인, 요릭 장인, 뭐 베인 장인 다 있어요. 네, 다 어느 티어 나가든 마스터 이상에서만 거의 원챔은 많이 없는 것 같아.
원챔이 거의 없어. 마스터부터는. 메타에 벗어난 원챔. 이게 많이 없어요. 근데 이제 다이아 포함해서 그 아래는 메타에 벗어난 챔피언들도 많이 있다. 그러니까 메타가 절대적인 건 당연히 아니라는 거예요. 참고하면 좋겠죠, 당연히. 그렇게 해서 좀 알려드릴 거는 어떤 챔피언에 인해서 어느 정도 수준의 통달을 하면은 티어를 충분히 올릴 수 있다. 네, 게임 센스만 높이면 티어를 올릴 수 있다. 이 말을 좀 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뭔가 이를 악물고 저한테 토를 안 달았으면 좋겠어요. 네.
뭐 아닌데 저거는 저건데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아닌데 뭐 로랄못임?
이러면서 네, 본인 롤이나 잘 하시기 바라고요. 어쨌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드 메타는 크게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 강타와 수확이에요. 일단 아주 크게는 이렇게 두 개 나눌 수 있고요. 네. 미드 강타가 다시 뜨죠? 일단 미드 강타가 뜨는 이유. 강타가 뜨는 이유는 이제 괴물 사냥꾼이라고 이제 강타를 들고 플레이하는 라인에서 플레이하거나 이제 강타가 미드 라인을 독식을 하거나 뭐 이거 마타죠? 아시죠? 마이타릭이나 뭐 카서스 정글하고 미드 몰아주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다시 연 거지. 이런 것들을 원래 막았었거든요. 효과가 뭐였냐면 이제 게임 팀 내에서 골드 1이면 이제 라인 먹을 때마다 카누 맞아? 카누였지? 카누? 뭐 그런 것들을 라인 먹을 때마다 10원씩 마이너스 10원씩 네, 돈을 안 줬어요. 원거리 미니언을 먹으면 4원을 줬어요. 원거리 미니언이 14원이니까. 이런 효과였는데 이게 아예 없어졌어. 그 내용 이유는 이제 그런 좀 도박수 플레이를 하면 그 이제 피해가 크다고 한번 해보라, 이런 식으로 다시 열었어. 왜냐면은 이건 포탑 때문에 연 거예요. 포탑이 원래 존나 빠르게 밀어서 뭐 마타나 이런 것들 이제 어떻게 한번 잘 싸우고 한 번에 밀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좀 특히 초반에 요즘 메타 같은 게 갱 한 번 당하면 어느 순간 10분대에서 갱 한 번 당하면 타워 한 번에 쭉 밀려요. 근데 이제 외곽 포탑이 피가 5000이 됐잖아. 뭐 그래서 이런 플레이가 이제 별로다 라이엇이 생각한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면은 카누나 뭐 마타나 그건 맞아. 정글이 미드 라인을 몰아먹을 때, 그러면서 미드가 조무사가 됐을 때 별로인 거 맞아. 별로인 거 맞아요. 별로인 거 맞는데 반대죠. 그게 문제가 아니지. 지금은 미드가 강타를 들고 성장을 미치게 하죠. 정글은 정글대로 하고 성장하고. 네, 이게 문제죠. 근데 이제 그거에 좀 이제 풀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그게 문제인 게 지금 미드 카서스, 지금 미드 아트록스, 네, 미드 지우고 아트록스, 그리고 탈론 대표적이죠. 이렇게 세 개가 지금 3톱, 강타 미드 3톱이에요 지금. 당연히 여기가 1대장, 2대장, 그다음에 3대장인데 탈론이 이것보다는 좀 안 되거든? 그래도 좋죠. 탈론은 레벨만 앞서 나가도 티아메 빨리 뽑고 거기서 미드 라인 빨리 클리어하고 정글도 먹기 쉽고요. 강타를 들거나 티아멧이 뜨면은 너무 먹기 쉽고 막 그렇게 해서 라인 밀고 또 상대 정글 카정하고 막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거거든요. 엄청 좋아요. 거기다 플러스 로밍까지 게임을 이제 잡아먹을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에서 좋고, 결국은 이런 메타가 좋아요. 지금 일단 강타 메타가 좋아요. 이건 맞아. 지금 좋은 건 맞아요. 근데 이제 잘못 티어 메타를 모르는 사람, 티어가 낮은 곳에서 이런 걸 썼다가 약간 님 뭐함? 님 트롤임? 씨발 게임 안함 던짐. 그거 처먹으면 던짐. 백핑 존나 찍고 정글이 막 칼라브리 먹는데 그럴 수도 있죠. 네, 게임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 많기 때문에 티어가 낮으면 낮을수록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약간 잘 착하게 말해야 되겠죠? 아, 이게 요즘 메타고 이거 이제 이렇게 빼먹고 제가 성장 많이 해서 이렇게 좀 착하게 말해주는 게 좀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게임할 때. 네, 다 이해하죠. 다 알고 있지. 그런 것들이 있고요. 강타는 이것밖에 없어요. 강타에서 진짜 좋은 챔피언들은 이거고요. 이제 이게 메인이죠, 사실. 수확. 네. 지금 수확이 라이너들이 들기 좋은 룬이 됐어. Nuking 데미지가 이제 한 번에 데미지 넣는 걸 nuking이라고 하거든요. Nuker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nuking 데미지가 좋은 챔피언들이 이제 들기 좋아요. 예를 들어서 제일 이제 좋은 것들은 뭐 르블랑, 조이가 진짜 좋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카타리나, 네, 카타리나하고 탈론도 좋고요. 카서스도 존나 좋죠. 네, 뭐 베이가 그런 것도 좋아요. 베이가 그런 것들도 좋아요. 제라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들 중에서 약간 좀 스킬을 땅땅땅 연계식으로 넣는 챔피언들 있잖아요. 그래서 특히 poking 챔피언들은 다 좋고요. 아무래도 네, 잘 터지다 보니까 반피면은 터지잖아요. 이게 그리고 수확이 사기인 이유는 일단 사기인 이유는 뭔지 아세요? 지금 발동 조건이 피가 50% 이하일 때 데미지 이제 수확 터지면서 데미지 주거든요. 그러니까 추가 데미지 발동돼요. 발동이 되고 수확이 터지는 건데, 그때 터지는 건데 50% 이하일 때 발동이 아니야. 그러니까 피가 60% 있는데 데미지 20%짜리 데미지를 주면은 피가 40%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50% 아래잖아? 그러니까 50% 아래일 때 때리는 게 아니라 50% 때렸을 때 피가 50% 이하면은 데미지가 들어가요. 수확이 이게 들어가요. 이게 사기예요, 지금. 일단 사기인 거는. 이게 사기인 거야, 지금. 수확이 일단 사기인 게 피가 50%면 진짜 애매해, 사실. 반피를 깎고 넣어야 되는 거면은 진짜 애매하거든요. 근데 이제 피가 뭐 한 70% 있었어. 근데 데미지가 21%짜리 데미지야. 그러면 49%가 되는 거잖아요? 이때 수확이 터져가지고 데미지가 더 달아. <clears throat> 왜 그리랑 다르냐고? 그냥, 그러니까 데미지가 뭐, 그러니까 이게 저는 모르죠. 라이어한테 물어봐야지 그거는. 그렇고요. 네. 그래서 이게 진짜 사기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저번에 조이 상대하면서 어? 뭐야? 아니 이거 왜 터져? 이거 피 50% 이상이었는데? 아 이거 피 50% 이하 아니어도 발동되네? 이랬거든요. 네, 근데 시청자들이 아니거든 아니거든 했었는데, 네, 그땐 제가 그랬습니다. 확실히 일단은 지금 미드 메타는 제가 프리시즌에 게임을 좀 몇 번 많이 해봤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좀 확실히 메타에 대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건데, 수확이 이게 일단 사기고요. 그러고 일단 감전 조건보다 훨씬 좋아요. 훨씬 좋고, 거기에 대인 한타가 가능한 게 좋지. 이게 일단 두 번째 장점이죠. 감전 같은 경우는 쿨 타임은 50초에서 25초잖아. 18레벨 찍어야 25초거든? 그럼 뭐야? 한타 할 때 결국 두 번, 세 번밖에 못 돌려요. 진짜 오래 싸워, 오래 싸워야 세 번 터지고, 한타 보통 할 때 30초도 안 돼, 안 해, 보통. 진짜 꽝 부딪히는 경우는, 특히 후반 가면, 후반 갈수록 그렇고요. 그래서 감전은 두 번 터져. 끽해봐야. 웬만하면 그래요. 진짜, 많이 봐줘야 세 번이지. 한 번밖에 안 터진 경우도 있고요. 네. 한 번 넣고 25초 뒤에 살아 있어야 되는 거잖아. 쿨 타임 동안. 그만큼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미드 잘한다는 뜻이거든. 한타 할 때 25초 동안 살아있고 계속 또 딜한다는 것 자체가. 근데 이거에서 이제 수확 같은 경우는 킬관여를 했을 때 쿨 타임이 1.5초가 돼요. 그럼 계속 쓰는 거지. 근데 데미지도 감전급이야. 감전보단 안 되지만 감전급이에요. 어떻죠? 사기죠? 그래서 엄청 좋아요. 네, 지금 그래서 엄청 수확이 뜨는 건 맞습니다. 실제로 수확 때문에 뜬 챔피언, 그러니까 약간 죽은 챔피언들도 슬금슬금 뜨는 것도 있어요. 그게 대표적으로 이거예요. 이 챔피언들이 지금 좀 좋아졌어. 거기에서 지금 약간 겹치는 게 있네? 그러니까 벤 다이어그램 교집합이 있네요? 누가 있죠? 이 친구가 있죠? 카서스가 있죠? 그래서 지금 1tier는 카서스예요. 10 카서스. 그리고 탈론도 겹치죠? 탈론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그래서 1tier인 것도 있어. 얘네들은 강타가 안 돼. 조이나 카타이나 이런 것들은 강타가 안 돼요. 강타 플레이가. 근데 지금 카서스랑 탈론 같은 경우는 dirty farming하기 너무 좋아요. 카서스는 말할 것도 없고 시즌2부터 유명했고 dirty farming하기 좋은 거. 지금 메타의 1tier는 카서스 탈론이 진짜 좋다고 볼 수 있어. 거기에 탈론 장인들 많잖아. 이런 분들은 진짜 좋지. 수혜를 많이 입었죠, 이번에. 그래서 실제로 제 방송을 보시면 탈론만 밴합니다. 그래서 제 방송 질문 중, 밴 픽 질문 중 1위가 카일님 탈론 왜 밴해요? 카일님이 하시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런 거나 아니면 뭐 별로 안 좋지 않나? 이런 경우인데 저는 탈론만 밴해요. 탈론이 이래서 좋아요. 그리고 게임을 일단 개판으로 만들기 너무 좋아서 탈론이 그래서 밴하는 건데, 그래서 <clears throat> 진짜 좋지. 거기에 특히 지금 카서스 같은 경우는 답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탈론은 약간 뭐 성장 플러스 로밍 캐리라고 보면은 카서스는 극성장의 한타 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거는 옛날 전성기의 아지르랑 빅토르 그 급 이상이야 지금. 그래서 지금 OP ban하는 거예요. 얘는 가만히 냅두면은 막을 수가 없어. 옛날에 뭐 지금 메타 같은 경우는 성장하면은 라이즈 해가지고 제가 성장하잖아요 미드에서. 아 그래 네 성장해라. 뭐 네 파밍한다고 캐리하겠냐? bottom 터지고 bottom 터트리고 top 터트리고. 그럼 제가 이제 울면서 아이 씨발 우리 팀 싸지 마라. 우리 팀 bottom 또 져, top bottom 또 지네 하면서 이제 울면서 지거든요. 미드 파밍만 하다가. 근데 카서스는 막아야 돼. 성장을 막아야 돼요. 답이 안 나와요. 카서스는 그냥 시간이 지나고, 오늘 또 제가 카서스한테 버스 탔죠? 게임판 막 터진 판이었는데 2대 9였나? 막 개 터져고 막 오픈 나와야 될 수준이었는데 조금 비비고 시간 지나니까 <clears throat> 비비거나 시간 지나면은 이제 뭐 카서스 못 막아.
못 막아요. 일단 좋은 이유가 카서스가 일단은 대인 한타 특화 챔피언인데 대인 한타 특화 이제 룬이 나왔네? 수확이? 네. 수확이 나왔네요? 거기에 플러스로 카서스 궁 막타용 궁인데 막타 칠 때마다 무조건 한방 nuking으로 터지네? 그래서 원래 콩콩이 있었잖아. 콩콩이는 뭐예요? 데미지가 미지근하죠. 데미지가 미지근한, 원래 무조건 콩콩이 들잖아요? 미지근하잖아, 데미지가. 끽해봐야 몇십 조금 넣는 거잖아요? 그것도 약간 초반대? 네. 한 30, 40, 50? 뭐, 이 정도인데, 수확 같은 경우는 스택 좀만 쌓거나 주문력 좀만 높아지면 이제 기본 100대죠. 네, 기본 100대고. 그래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글로벌 궁 막타, 거기에 대인 한타, 라인전 능력까지. 네, 수확이 기본적으로 좋은 거. 그래서 지금 개씹떡상에서 지금 뱀률 1위에요. 내가 카서스 지금 봤는데 할 수가 없어. 그냥 오늘 한 번 했어, 한 번. 팀으로 한 번 봤어. 카서스가 지금 개사기 챔이야. 그리고 카서스가 쉬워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쉬워요, 생각보다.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보다 Q만 잘 맞추면 되는 챔피언이야. 진짜 Q 하나만. 스킬이 원래 QW, E, R, passive까지 있잖아요. 근데 Q 하나만 잘 맞추면 되는 챔피언이거든요. 거기에다가 뭐 아예 뭐 직선 논타겟도 아니고 원형 논타겟이기 때문에 범위도 괜찮고 카시 Q보다 맞추기 쉬워요. 그래서 지금 카서스가 개사기고, 탈론은 이제 그나마 <clears throat> 카서스보단 덜 하지만 그래도 좋긴 하죠. 어쨌든 지금 메타에서의 1위는 1tier는 카서스 탈론이고요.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 그래서 mid 1tier들은 좀 나열하면 카서스, 아트록스, 탈론이 1대장인 건 맞아요. 그 다음에 바로 따라오는 챔피언들이 점모 친구들은 르블랑, 이제 약간 그 밑에 이제 이렐리아, 아칼리, 야스오인데, 이 친구들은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뭐라고 하죠? MDC라고 많이 아마 하던데 시청자들은 그래도 좀 좋지 않은 단어이기 때문에 네, <laughs> 일단 제가 풀어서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네, 그 뭐 유행이더라고요, 그렇게 말하는 게. 일단 전 자주 애용하는 단어는 아니지만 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MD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MDC 왜 그렇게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고, 메타와 룬에 특화 받진 않았어. 그러니까 얘네들 공통점 뭐냐면, 얘는 뭐 정복자, 얘도 정복자, 야스오 정복자, 그 다음에 아칼리 감전이나 난입이에요. 아칼리 수확은 별로 안 좋아요. 한 방 쓱 넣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얘는 이제 감전이 좀 더 좋죠. 감전 같은 경우는 한방 데미지 자체는 수확보다 세니깐요. 그래서 아칼리 같은 경우는 진짜 그 한 방이 중요한 암살자이기 때문에 제드처럼. 그래서 감전이 더 좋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메타에 영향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1.5인데 메타에 영향받지 않고 강타도 들기 애매한 챔피언들. 야스오는 좀 강타 괜찮은데, 네, 어쨌든 그런 것들은 이 친구들은 약간의 메타에서 좀 영향받지 않아서 0.5다. 하지만 챔피언이 아주 좋아서도 0.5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렇고 지금 2tier인데 르블랑은 원래 근데 좀 떡상하고 있었는데 여기에다 수확까지 플러스 돼가지고 좀 많이 좋아졌어요. 여기에서 이제 2tier들까지는 지금 아주 좋은 챔피언들이에요. 2tier 챔피언이라고 하시면은 1tier 챔피언, 1.5 챔피언, 2tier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2tier 챔피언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야. 2tier 챔피언들도 충분히 1tier 이길 수 있어요. 실력으로. 조금의 차이로. 그래서 2tier 챔피언들도 진짜 좋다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2tier 갭의 차이는 크게 없다 보시면 돼요. 상위권이라고 보시면 돼. 전체적으로. 거기에서 그나마의 급을 나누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의 급을 나누면은 2tier는 제가 봤을 때 좀 그래도 카타리나가 좀 떡상을 많이 받았어. 확실히. 좀 많이 좋아진 것 같긴 해요. 근데 좀 뒤에예요. 지금 당장 생각나는 게 카타리나, 리산드라, 카타리나, 리산드라도 꽤 좋지. 맞아. 그리고 지금 제가 말했던 것들 다 괜찮아요. 여기서 위에서 말했던 것들 약간 뭐 제라스나 이런 것들 수확에 영향받은 챔피언들은 다 좋아요. 지금 꽤 괜찮아. 진짜 미드 녹턴, 미드 녹턴 이런 것도 좋아. 진짜 미드 녹턴도 수확 들어. 지금 다 좋아요. 진짜 좋은데 진짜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구데기지. 이 티어까지는 진짜 상관없거든요. 근데 이제 구데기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구데기로 들어가면은 구석이 굴에는 누가 있냐? 누가 사나? 구데기 굴 3tier. 재미로 보는 구데기 굴에는 누가 사나? 다이애나. 다이애나랑 이제 <laughs> 다이애나가 살고 있고 아지르와 제이스가 <laughs> 살고 있고요. 네, 아지르, 제이스 이런 것들이 살고 있고, 제이스는 그래도 약간 2점으로 올려주자. 세니까. 제이스는 아야 구데기 대장으로 하자. 구데기 대장. 여기선 대장이야, 제이스가. 맨 앞에 갈 수 있어. 그치. 제드 이런 것들 좀 구데기죠. 제드 그래도 수학, 좋아 보이죠? 그래도 간전이 더 좋아요. 아칼리랑 설명했던 똑같은 이치예요. 하지만 아칼리가 훨씬 더 좋죠, 제드보다. 일단은 제이스는 센데, 이거 잠수함 패치로 평타가 네. 플러스 꾸준한 너프. 이것 때문에 진짜, 진짜 안 좋아졌어요. 진짜 poking 챔피언 다 됐어. 너무, 너무 힘들어.
진짜 마음이 아파요. 네. 이런 챔피언들이 있어요. 그리고 말 안 한 챔피언들 다 구데기예요. 지금 여기서. 미드 2tier들 챔피언들 많아. 지금 말 안 하는 것들. 수학에 영향받은 챔피언들은 다 좋아요. 지금. 뭐 에코, 그치. 에코 피즈 이런 건 다 2tier예요. 에코 피즈 이런 것들 다 좋아요. 에코 피즈 이런 거 다 2tier야. 3tier는 아니에요. 3tier에는 진짜 구데기들이 있잖아. 막 이런 거. 수학 신드라 쓸만하던데. 아, 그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신드라랑 오리아나는 약간 좀 구데기야. 2tier 3tier 왔다 갔다 할 것 같아. 절대 1.5 이상은 안 돼요. 그건 장담할 수 있어. 절대 이 첫 줄에는 못 들어가고 끽해봐야 이 정도 들어가, 여기 이쯤에 들어갈 수 있지. 이 뒷쯤지. 파이크, 미드 파이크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 연구가 좀 덜 된 거라서 그거는. 어쨌든 이렇게 좀 알려드릴 수 있고, 지금 현재 메타가 이렇다. 진짜 빠르게 정보 전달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좋습니다. 트페, 네. 트페 안 적었네요. 적어줄까? 굳이 적어야 되겠어? 별로 안 좋아요. 트페 할 바에 탈론을 하죠. 왜 트페를 해요? 트페는 라인 주도권 없지. 로밍 가는데 시간 오래 걸리지. 그래서 구데기예요. 이거는 진짜 머리 좋은 사람. 이게 트페가 탈론보다 좋은 점. 원거리이다. 확정 CC가 있다. 이거 두 개거든요? 이거 두 개로 뻥 존나 뽑아야 돼. 그래서 존나 잘해야 돼요. 머리가 존나 좋아야 돼, 일단은. 그러니까 지략적이어야 돼, 말 그대로. 트페 챔피언이 그렇잖아, 옛날부터. 약간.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AP이다? 그건 장점이 될 수 없지. 라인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로 존나 뽕 뽑아야 돼. 그게 아니죠. 근데 이제 웬만한 사람들은 그걸 이용을 했으면은 진작에 마스터 이상이야. 이거를 응용을 할 줄 아는 사람이면 최소 마스터예요. 실력이. 트페 탈론보다 트페가 좋다? 라는 이제 이런 플레이를 보여주는 사람은 무조건 마스터 이상. 진짜 최소 다이아 1tier 트페 장인 부터 탈론보다 트페가 좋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이하는 그냥 탈론 하세요. 진짜로. 트페 구데기예요. 별로 안 좋아요. 게임 초반에 결정해야 되는데 결정력이 별로 안 좋지. 이렇게 해서 알려드릴 수 있고요. 네. 라인전도 약하고 요즘 챔피언들에 따라서. 예? 야, 트페가 아칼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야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렐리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르블랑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탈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여기는 챔피언 뭐가 나와도 못 이겨요. 그냥. 그리고 얘네 챔피언들이랑 반반 가도 못 이기고요. 미드 주도권이나 한타 같은 것도. 운영으로 갔을 때 존나 조금 좋은데 그 운영을 누가 굴리냐고. 티어 부실골풀 다이아 주제에 뭘 굴려요. 운영을 트페가 거기서 그 티어에서 못해요.
팩트는 알려드렸고요. 카사딘도 약간 좀 구져지긴 했어. 지금 2tier로 내려왔어요. 1tier 10쿨챔에서 카사딘 지금 2tier 끝자락으로 내려왔어요. 많이 안 좋았어. 거기에서 이제 기발 플러스와 이제 기발 너프 플러스와 메타 변경으로 인해서 약간 네, 이런 것들이 좀 중첩이 됐죠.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 빠르게 이 게임, 이건 이제 빠른 정보 전달 영상, 강의 영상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마무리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고 뭐 수학 럭스 이런 거, poking 럭스, poking 이런 뭐 직스 이런 것들 다 좋아요. 이 티어 끝자락에 들어갈 수는 있어. 수학으로 수혜를 받았잖아. 이거 봐봐. 수학이 영향받은 챔피언들은 다 좋아요. 직스 같은 것도 애매했잖아요. 직스 뭐 들어? 감전 들어? 콩콩이 들잖아. 그러니까 콩콩이 드는 짤챔은 다 수학이야. 지금 무조건이야. 그래서 지금 좋아. 수학에 영향받은 챔피언들은 그런 목록이에요. 르블랑은 수학이 훨씬 좋아요. 르블랑도 어떻게 보면 암살자로 볼 수 있는데 수학이 좀 더 활성화시키기 좋지. 네. 왜냐면은 르블랑은 빠꾸가 있어서 그래. 아칼리 같은 경우는 근접이다 보니까 한번 들어가면 감전 터뜨리고 죽는데, 네, 살거나, 네, 수학을 여러 가지 터뜨릴 수가 없죠. 하지만 르블랑 같은 경우는 한번 들어갔다가 수학 터뜨리고 빠져나왔다가 외국으로 또 한번 들어갔다가 수학 터뜨리고 이런 교란시킬 수 있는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적팀을, 그래서 수학을 들은 거고, 네, 그리고 스택 쌓을 수 있다는 게 좋아. 딜교적인 부분에서. 그렇게 해서 이 정도로 마무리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3tier를 좀 정리해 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이런 것들을 토대로 아무래도 프리시즌이다 보니까 다음 시즌까지 좀 이어갈 확률이 어느 정도는 있죠. 네, 퍼센트가 좀 있지, 있기는. 아무래도 프리시즌이라는 것 자체가 다음 시즌에 적용되는 거를 미리 크게 변경이 되는 거니까, 크게 바뀌는 거다 보니까 이제 프리시즌, 테스트 시즌이죠. 다음 시즌의 준비 단계, 그 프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다음 시즌, 시즌 9까지, 시즌 9까지는 약간 이어가겠죠. 조금의 부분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금 알아두시면은 메타 적응과 다음 시즌에 조금의 도움이 되겠다, 이 말입니다. 조이를 안 넣었네. 조이도 진짜 좋은데.